조심 가는 거야? 쓰레기통으로 가는 거야, 승우야? 뭐 버리러 가?
던진봉.
쓰레기통. 우짜, 우짜. 와, 그렇게 가는 거야?
도지다지지.
왜? 쓰레기통 버리러 안 가?
도지다지지. 도지다지지.
어? 쓰레기 거기다 버리는 거야, 승우야?
도지다지지.
왜 쓰레기통에 안 버려줘? 요즘 주머니 홀리기네.
나 기다지 따기.
응?
응, 찌니 찌니.
쟤 너무 많이 먹었어, 너.
젤리 두 개만 더 주세요. 해.
몇 개 더 먹을 거야? 니 맨날 세 개라지. 몇 개 더 먹을 거야?
이만큼.
이 뭐 그렇게 많이 넣는데 몇 개 먹을 거야? 몇 개 더 먹을 거야? 얘기해봐. 몇 개 더 갖다 줄까?
찌니.
몇 개?
찌니 찌니.
몇?
찌니 찌니.
찐이 세 개?
찌니 찌니 찌니.
알았어, 세 개 갖다 줄게.
우와, 세 개도 할 줄 아네?